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HJ중공업 한번 봅시다. 그래, 뭐 그냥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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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맞아요. 그냥 맞는 걸 맞는 움직임이에요. 그냥 딱 이제 이쪽 라인을 이제 뚫어주느냐가 관건이지. 그래서 오늘 주가도 보시면은 올라가다가 빠졌잖아요. 이게 결국은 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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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으려면은 힘 있어 라고 시전을 한 거야. 하지만은 우리는 여기 이 밑에서 이 밑바닥에 이거를 뚫어주면서 갔기 때문에 오늘은 뭐 그래, 어 요거 조금 어 널짜져도 못 뚫어도 일단은 요거 위로 받으면서 지지대를 다시 한번 새롭게 만들었다 정도만 확인을 해줘도 지금은 뭐랄까 남는 장사라고 조금 표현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딱 괜찮은 구간에서 지금 괜찮게 움직이고 지금 한 십 퍼센트 움직이냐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움직이는데 계속해서 올라간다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너무 지나치게 막 이거 안 올라가네 올라가네 하면서 어, 걱정할 건 아니지. 뭐 그냥 알아서 올라가겠구나 하시고 보다 보면은 이제 계속해서 올라가는 이런 움직임 나올 거니까요. 뭐 그냥 지켜보세요. 어, 애지간하면 계속해서 올라갈 거니까. 아따, 씨. 형님들 걱정 많으신 거 아는데요. 어, 이런 거 걱정할 거 아니에요. 내가 늘 이야기 하잖아요. 어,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려요, 형님들. 어, 결국은 우리 형님들께서도 멘탈 지켜가다 보면은 결국 멘탈 지키니까 이런 거 나오잖아. 어, 이런 거 나오는 거 계속해서 볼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멘탈만 꽉 붙잡고 가세요. 어, 솟구치는 그림 뭐 그냥 무조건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아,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려요, 형님들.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또 어, 멘탈만 조금 붙잡고 가다 보면은 위쪽으로 치솟는 그림 그냥 무조건 나올 테니까 그냥 들고 가세요. 뭐 언제 내 이런 거 틀리답니까? 안 그래요? 에휴, HJ중공업 걱정이 제일 쓸데없는 걱정입니다. 얘 다시 올라가면요, 다시 이 위쪽 구간이랑요, 지금 아래쪽에 요객 구간 있잖아요. 여기에서 다시 박스권으로 놀 거예요. 박스권으로 놀다가 또 다시 한 방에 뚫어주는 요 한 방, 한 방 타점 빡 뚫어주는 요걸로 삼만 사천 원이 아니라 아마 한 삼만 팔천 원 정도까지 빡 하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테니까 그렇게 크게 막 걱정을 하시거나 뭐 그럴 이유는 없어요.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요. 어, 멘탈만 지켜가시면은 뭐 알아서 올라가는 그림 나올 겁니다. 어, 뭐 언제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틀리답니까? 안 그래요? 그러니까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은 어, 멘탈, 어, 멘탈만 지켜가다 보면은 알아서 올라가는 그림 나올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첫째도 어, 멘탈.
둘째도 멘탈. 그리고 HJ중공업 언제 파냐고요? 반도체 아저씨가 팔 때 파세요. 분명히 매도할 때 영상으로 형님들 매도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자로도 형님들 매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테니까요. 내가 팔 때 팔면 돼요. 아이, 괜찮아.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려. 내가 팔 때 파세요. 지금은 계속해서 들고 가다 보면 알아서 올라가는 그림 나올 겁니다. 아, 진짜. 음, 나 이런 거 안 틀려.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어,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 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퓨얼셀 사월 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어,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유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 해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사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사월 달 막판에 사월 십칠일 날 어, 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어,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팔만 원 할 때부터 찍어서 삼월 달에. 그러다가 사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보자. 어, 사월 달에 어디냐? 어, 사월 달에 이때 들어갔어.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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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십오만 원 할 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막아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줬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사월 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어. 그러면서도 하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하한가 갔을 때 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기입니다, 형님들. 이런 데서 털리면은 등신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오만 사천팔백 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오만 오천 원이야. 그러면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사월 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어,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어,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사월 달에 두산퓨얼셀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사월 달에 이때요. 다 죽어갈 때. 어, 사월 며칠이냐? 사월 이십일이죠. 사월 이십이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어, 그렇네. 어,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어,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 뚫는 거잖아. 나 평소에 이거 삼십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이십팔만 팔천 원까지 갔잖아. 아마 이거 삼십만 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형님들은 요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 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어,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백 퍼센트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뭐 지금 기껏 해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조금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나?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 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판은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피 지금 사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HJ중공업 있어요. HJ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어, 여기서 들어간 거예요. 이거 다음날 들어간 거야. 어, 금요일날 구월 오일 해가지고 이만, 이만 사천오백 원이죠. 요 라인이, 아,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이만 오천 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어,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어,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어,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어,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어, 뭐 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 저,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잘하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잘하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어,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어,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센터 깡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갑시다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어, 하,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어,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어, 일단 그 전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야, 시장이 오늘 안 좋네. 나 솔직히 말해가지고 지금 역시나 좀 올라간다라고 봤더니 에이치제이중공업을 필두로 해서 조선주들이 좀 올라가주니까 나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오늘 시장 좀 좋은 줄 알았어. 근데 아니었네. 아, 또 바이오 또 지랄 났고, 그러면서 또 로봇주도 조금 빠지고 있고 뭐 그런 상황이네요. 거기에다가 뭐 이런 것들 계속 빠지고 있으니까. 아, 그래가지고 뭐 조금 아쉽네요. 어, 어, 어. 아니 오늘 시장 왜 이래 빠지냐? 비트코인이 이만큼 올라갔는데 지금. 거기에다가 지금 미국 시장도 나쁘지 않거든요. 에스앤피 빅스가 조금 올라왔다 뿐이지 뭐 지금 나스닥도 괜찮았고 지금 아 테크백이 조금 빠지는, 테크백도 아까 올라왔었거든요. 거기에다가 보면은 뭐 다 괜찮아. 테슬라도 괜찮고 엔비디아도 괜찮고 그냥 대목전이라서 조금 조정을 받는다 정도로 생각을 해야 되나? 뭐 그러다 보니까 오늘 아무래도 지금 코스피도 하락 종목이 거의 오백육십 종목, 근데 영 점 영오? 이건 아마 삼성전자가 조금 올라가서 그럴 거예요. 삼성전자가 버텨주면은 우리나라 주식장 괜찮거든요. 여기에다가 코스닥은 뭐 겁나 빠지고 있죠. 천백사십일 종목. 이러니까 바이오가 두드려 맞는 거구나. 막 아무튼 그렇네요. 그래가지고 뭐 지금 당장에 얘가 막, 막 아주 뒤질나게 안 좋다 이런 건 아니지만은 좀 아쉽긴 하지. 어, 아쉽지. 어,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은 좀, 아, 좀 멘탈 좀 지켜가지고 어, 보는 게 맞지. 어, 아, 뭐 좀 아쉽긴 해요. 그래도 뭐 우-, 우야겠습니까? 어, 결국은 또 수익이 나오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뭐 지켜봐야 되겠죠. 일단은, 음, 시장이 안 좋은 거고 대목전이라서 그렇다 정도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럴 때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요, 내 목구멍에 수익이라도 뭐 좀 들어오는 거야. 어, 목구멍에 수익이라도 들어오고 있으면 개안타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오늘 조선주 보고 오늘 시장 안 좋은 거 몰랐다고 이야기하잖아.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계속 해가지고 나오는 그림이 그려지면요, 애지간하면 받아가지고 올라가는 그림이 계속해서 나올 끼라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뭘 해야 된다고요? 어, 멘탈 지키고 올라간다라고 보고 애지간한 종목들 반도체 아저씨가 팔기 전까지 들고 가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어제 아까 말했나? 내가 어제도 보시면요, 결국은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어제 매도를 했거든요. 내가 보통 반도체 아저씨 팔 대 팔아라고 하잖아. 그럼 요거 어제 매도를 했을 때 여기 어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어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온코닉 테라퓨틱스 매도하라고 쳤어요. 이거 내가 솔직히 이야기할까요? 내 욕 진짜 뒤지게 먹은 애예요. 진짜. 내가 얘를 언제 샀었냐 하면요, 얘를 보시면은 사월 이십일일 때 샀어요. 온코닉 테라퓨틱스 어 이때 사라라고 했죠. 어 야, 이수페타시스도 이때도 샀었었잖아. 그러니까 허, 반도체 아저씨 주식 졸라 잘한다니까. 그러니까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사가지고 어 온코닉 테라퓨틱스 어디 있냐? 사월 이십일일이면 이날이거든요. 이날. 이날 사서 하루 만에 브이아이를 갔는데 어, 쭉 떨어지는 거 이걸 그냥 냅뒀어. 요거 얼마나 먹었겠어요. 그리고 중간에 오월 달에 내가 물타기 한번 진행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물타기 한번 딱 했을 때가 어, 오월 이십일일이야. 딱 한 달 만에 어, 온코닉 테라퓨틱스 한번 더 사자 하고, 이때도 주식 잘했어. 아이씨티케이 봐봐 상한가 갔잖아 하면서 막 그랬는데, 뭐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이날로부터 쭉 또다시 올라갔지. 뭐 그러다가 또 떨어졌을 때 이때는 진짜 욕이 절정에 달했지. 뭐 나, 나랑 같이 사신 형님들 다른 것도 주식 나오는데 온코닉 테라퓨틱스 어떻게 돼요 하고 영상만 보시는 형님들이 야 이 미친놈아 이게 어떻게 수익이 나는데 여기서 절대 안 올라간다, 사만 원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막 그랬는데 결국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가 맞고, 또 기깔나게 또 시장 빠질 때 버티던 애가 또 오늘 반도체 아저씨 하니까 또 빠지지. 이게 그러니까 어, 반도체 아저씨 좀 생각보다 주식을 잘해요. 그래가지고 어제 매도 보냈고, 실제로 거의 어제 얼마에서 팔았냐면요, 내가 판 금액이 이거예요. 어, 오만 오천이백 원. 어제 고점이 오만 오, 오만 삼천이백 원이거든요. 거의, 아, 오만 오천오백 원이거든요. 삼백 원 차이 나잖아. 그러니까 진짜 고점 꼭대기에서 팔았다니까. 요런 매매가 가능하니까 사실 내가 주식에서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형님들. 반도체 아저씨 주식 잘해요. 그러니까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 들으면 애지간하면 올라요. 이런 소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님들도 내가 계속해서 이야기하잖아. 멘탈 잡다 보면 다시 받쳐가지고 올라가는 거 무조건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멘탈 잡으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어, 요거 어차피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고 매도하고 이런 것들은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에 형님들은 반도체 아저씨 구독 좋아요 하고 지금 보고 있는 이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영상들도 한번 봐. 이 새끼가 진짜 맨날 뭐 할 거 없이 멘탈 이야기만 하는데 이상하게 잘 맞는단 말이야. 이상하게 이 새끼 뭐지? 왜 안 잃냐? 이런 소리가 나올 거예요. 어, 심지어 영상 속에서 나도 물렸습니다 형님들이라고 이야기하는데도 수익을 내는 경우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형님들도 반도체 아저씨 그냥 따라 하시다 보면요, 수익은 많이 나올 거야. 그러니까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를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실시간으로 따라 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많이 영상 보고 어, 유튜브 수익이나 좀 날 수 있게 해주세요. 이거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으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거든요. 아, 어제도 하, 뭐 차에 치여가지고 와서 뭐 눈이 막 조금 안 돌출되고 그런 개가 하나 들어왔다고 하는데 알고 보니까 두드려 맞아가지고 눈이 나오고 누가 버린 거래. 그래서 그거 수술비 좀 보태주고 그랬는데 뭐 어쨌든 형님들한테 돈 달란 소리 안 하잖아. 그냥 그거는 내가 유튜브 열심히 찍어서 유튜브 수익이랑 내 주식 수익, 그 내 애 키우고 남는 돈 마누라가 나 쓰라고 용돈 주는 돈 보태가지고 할 테니까 형님들은 형님들 주식 수익이 아마 알아서 하시고요. 이번 대목이잖아. 좀 할배 돈 많다 하면서 좀 주고, 어 아버지 저 돈 잘 벌어요 하면서 용돈 좀 드리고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합시다. 어, 반도체 아저씨가 어, 매매하는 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될 거예요. 대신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 애국이랑 문자 보내주시면 얼마든지 공유해드리는 대신에 아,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어, 인간적으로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어, 유튜브 수익이나 좀 많이 나올 수 있게 해주십시오. 자, 오늘 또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형님들. 아, 오늘 뭐 이제 영상 이제 올라갈 때는 하루가 끝났는데 오늘 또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또 남은 하루 파이팅 하자는 의미에서 파이팅 한번 외치고 마무리할게요 형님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그리고 나서 그 구독 좋아요만 누르고 나서 서비스만 나한테 해주지 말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놓고 반도체 아저씨 개인 매매하는 종목들 뽑아 먹어 가세요. 그러면은 파이팅 외치고 마무리할게요. 자, 형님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파이팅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